고등수학 하의 집합연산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개념원리 연습 문제 39쪽에 28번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 28번입니다. 전체 집합이 24의 양의 약수라고 했으니까 1, 2, 3, 4, 그죠? 6, 8, 12, 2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개가 맞죠? 그죠? 전체 집합이. 그 다음에 A는 6의 약수입니다. A는 6의 약수라고 했으니까 1, 2, 3, 6이 되겠죠. 그리고 B가 또 주어져 있습니다. B는 2와 4와 6과 8입니다. 그리고 A-B가 C와의 교집합이 3이고 B 교집합 C가 B라고 했습니다. C의 개수를 구해라. 집합 C의 개수입니다. C의 원소 개수가 아니라 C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전체 집합은 1, 2, 3, 4, 5, 8개의 원소가 있고 A는 1, 2, 3, 6, 6의 약수니까 B는 2, 4, 6, 8이 있습니다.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A-B가 B와 C와의 교집합이 3이다. 근데 A-B는 뭡니까? A에서 B를 빼면 2하고 6을 빼는 거니까 1, 3이 되겠죠. 그죠? 1, 3과 C와의 교집합이 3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C는 3이 반드시 들어있고 1은 들어있지 않다는 뜻이죠. 그죠? 3은 들어있고 1은 들어있지 않다. 자, 그래서 이건 뭡니까? 이 조건에서는 B가 작죠. 그죠? B가 C의 부분집합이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C라는 원소는, C라는 집합은 2, 4, 6, 8을 포함하고 3이 들어있고 1은 들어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1이 안 들어있고 3은 들어있고 2, 4, 6, 8 빼고 나면 몇 개 남습니까? 두 개 남죠. 그죠? 12하고 24 두 개의 부분집합이 했으니까 2의 제곱에서 4개가 되겠죠. 그렇죠? 여러분들 이해가 됩니까? 3은 들어있고 1은 들어있지 않고 2, 4, 6, 8은 C의 부분집합이고 2, 4, 6, 8 들어있고 3이 들어있고 1은 들어있지 않고 따라서 1 제외시키고 3이 들어있고 2, 4, 6, 8 들어있고 나머지 두 개가 남으니까 두 개의 부분집합은 2의 제곱해서 4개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28번입니다. 29번입니다. 전체 집합 U 11 이하의 소수입니다. 11 이하의 소수는 2, 3, 5, 7, 11 이것밖에 없죠. 그죠? 이게 전체 집합입니다. X에서 모든 원수의 합을 SX. SX는 모든 원수의 합입니다. A, B가 다음 조건을 만족합니다. A는 공집합이 또 아니랍니다. 가 A-B는 공집합이다. 나 B의 원소의 합에서 A의 원소합을 빼니까 10이다. 다 B의 원소의 합은 B의 여집합의 원소의 합보다 작다. 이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집합 B를 구해라. 집합 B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집합 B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봅시다. A-B가 공집합이라는 말은 A가 B에 포함된다는 뜻이죠. A가 B에 포함된다. 그렇죠? A가. 그리고 SB하고 SA에서 뺀 게 10이다. 이게 중요합니다. 자, 볼까요? 이렇게 보면 A가 여기 있고 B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B의 원소의 합에서 A의 원소를 뺀 게 10이라는 얘기는 이 부분에 10이라는 합이 10이 되게 한 원소가 들어있어야 되죠. 여기를 보면 합이 10이 될 수 있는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2, 3, 5가 있고 3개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3, 7이 있죠. 두 번째 3, 7이 있죠. 이게 두 개가 들어가면 10이 되죠. 나머지 10이 될 수가 없죠. 따라서 이거 두 가지로 해석해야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A가 있고 B가 있는데 이 부분에 2, 3, 5가 들어가든가 이 부분에 3, 7이 들어가. 자, 그런데 잘 봅시다. 2, 3, 5가 들어가면 이 조건을 만족하기 이 조건을 만족하기 어렵습니다. B의 원소. 여기에 들어있는 원소의 합보다 B 바깥에 있는 원소가 더 커야 되는데 A는 공집합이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A가 뭐 하나 들어가야죠. 들어갈 수 있는 건 뭡니까? 2, 3, 5, 7과 10이죠. 7과 11이 들어가 버리면 7이 들어가고 11이 들어가 버리면 바깥의 원소의 합이 이거보다 더 작아지죠. 따라서 11이 들어가도 안 되죠. 11이 들어가고 7 들어가도 더 안 되죠. 그죠? 따라서 이거는 해당 사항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뭡니까? 3과 7이 들어있어야죠. 그럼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2나 7이나 11이 들어가면 가고 여기에 여기 있는 합보다 크게 들어가면 되죠. 그죠? 여기 2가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2가 들어가면 71이 되죠. 아, 71, 5가 됩니까? 5가 되죠. 7이 여기 들어갔으니까 51이 되죠. 여기 5와 11이 되죠. 그죠? 그러면 바깥의 원소의 합은 16이고 이 안의 원소 합은 10이니까 되죠. 근데 여기 만약에 7이 들어가면 됩니까? 5가 들어가면 안 되죠. 5가 들어가면 여기 21이 들어가야 되는데 13이고 이건 얼마가 됩니까? 15가 되니까 안 되죠. 따라서 여기에 될 수 있는 것은 2가 들어가고 여기는 5가 들어 11이 들어가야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집합 B는 어떻게 됩니까? B는 2, 3, 7이 되는 거죠. 그죠? 집합 B는 결국은 2와 3과 7이 돼서 B가 2, 3, 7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30번으로 넘어갑니다.
전체 집합이 1, 2, 3, 4, 5, 6, 7, 7개의 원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A는 1과 2와 3이라는 원소를 가지고 있고 A 합집합 B 교집합 A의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은 2, 4, 6이다. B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해라. B의 모든 원소의 합을 구해라. 그런 뜻입니다. 자, 여기서는 요게 중요하죠. 그죠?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해봅니다. 요거를. 자, 요거는 이렇게 쓸 수 있죠. A 합집합 B에다가 교집합. 자, 이거는 여집합의 드모르간의 정리를 이용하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 이렇게 되죠. 그죠? 이건 뭐가 됩니까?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뺀 결과가 되죠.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뺀 게 2와 4와 6이다라는 뜻입니다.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뺀 게. 이 무슨 말입니까? 이렇게 집합이 두 개가 있을 때 A, B가 있을 때 합집합 교집합을 뺐다는 게 이 부분에 들어있다는 얘기죠. 그죠? 이거 우리가 많이 들었죠. 그죠? 이걸 뭐라고 합니까? 대칭차집합이죠. A에서 B를 뺀 게 이거고 B에서 A를 뺀 게 이건데 두 개가 서로 대칭이다 그래서 대칭차집합이라고 합니다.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러면 2, 4, 6이 이 안에 들어있어야 되죠. 그죠? 그리고 전체 집합은 뭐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 봅시다. 예. A가 1, 2, 4, 6입니다. 근데 2, 4, 6이 바깥에 있어야 돼. 근데 2는 여기 있어야 되고 1, 3은 여기 있어야 되겠네요. 그렇죠? 2, 4가 여기 있어야 되겠네. 따라서 A, 4, 6이 있고 안에 A는 1, 2, 3이 되어야 되니까. 맞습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1, 2, 3, 2, 4, 6이니까 6이 되겠죠. 6. 6이 되겠죠. 1, 2, 3, 4, 5, 6, 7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예. B의 모든 원소합, B의 모든 원소합, B의 모든 원소합은 얼마가 됩니까? 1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6이니까 14가 되겠죠. 그렇죠? 문제의 답은 14가 되는 겁니다. 32번입니다. 자, 32번은 식을 잘 정리를 해야 됩니다. 합집합, A 교집합, B의 여집합. 그 다음에 합집합, A의 여집합, 합집합, B에다가 교집합, A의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입니다. 이걸 간단히 하라고 했죠. 그죠? 집합의 연산입니다. 볼까요?
이거는 뭐 그대로 A가 들어있죠. A를 빼냅니다. 빼내면 교집합에다가 B 합집합, B의 여집합이 되죠. 그렇죠? 이렇게 쓸 수 있고 합집합. 이건 뭡니까? A 여집합을 빼냅니다. 빼내면 합집합이 되고 가로 열고 B와 B의 여집합과의 교집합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요거 두 개를 빼내면 합집합이 되고 여기 교집합이니까 됐죠. 그렇죠? 이거 이렇게 하는 걸 분배라고 하죠. 이걸 분배하면 이렇게 되죠. 그죠? 이걸 분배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자, 이건 뭐가 됩니까? 이거는 전체 집합이죠. 전체 집합하고 A와의 교집합은 A가 되겠죠. 그렇죠? 자, 이건 뭡니까? 공집합이죠. 공집합과 A 여집합 합집합은 A 합집합이죠. 그죠? A 여집합이죠. A가 아닌 것과 A 여집합의 합집합은 전체 집합이죠. 그죠? 따라 이 문제의 답은 전체 집합입니다. 자, 33번입니다. 공집합이 아닌 두 부분집합, 이것도 식입니다. A-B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이 A의 여집합이 성립할 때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라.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합니까? 전체를 여집합하는 거죠. 이렇게. 그럼 뭐가 됩니까? 이게 들어가면서 이거는 그대로 되고 이건 합집합으로 바뀌고 B로 바뀌고 A가 됩니까? 그렇죠? A-B는 뭐가 되죠? A 교집합 B 여집합이죠. A 교집합 B의 여집합과 B와의 합집합이 A다. 그렇죠? 자, 이제 이거 배분합니다. 배분하면 A 합집합 B와 교집합 B의 여집합과 B와의 합집합이죠. 이게 A가 되죠. 자, 이건 뭐죠? B와 B 합집합의 여집합의 합집합은 전체 집합이죠. 그거의 교집합은 A 합집합 B가 뭐가 됩니까? A가 되는 거예요. A가 더 크다는 얘기죠. 따라서 B가 A의 부분집합이 된다는 뜻입니다. B가 A의 부분집합이다. 이거는 2번이 답이죠. 그렇죠? 자, 이제 34번입니다. 전체 집합은 1, 2, 3, 4, 5 해서 200까지입니다. 부분집합은 AK. 그래서 AK를 어떻게 정의했느냐? X인데 X는 K의 배수. 이렇게 했습니다. 따라서 A5 교집합, A3 합집합, A6죠. 그죠? 이거의 원소의 개수를 구해라. 이거의 원소의 개수를 구해라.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거의 원소의 개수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거 분배 법칙을 해볼까요? A5 교집합 A3 합집합 A5 교집합 A6. 그렇죠? 5의 배수이고 그리고 3의 배수인 것은 뭡니까? 15의 배수죠. 그죠? 이건 15의 배수가 되고 5의 배수이고 또 6의 배수인 것은 뭐가 있죠? 30의 배수가 있죠. 그죠? 근데 15의 배수와 30의 배수의 합집합은 뭡니까? 15의 배수 속에 30의 배수가 포함되어 있죠. 그죠? 따라서 이거는 15의 배수가 되는 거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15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면 되는 겁니다. 200가지 중에서. 그죠? 200을 15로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한 번 들어가고 15가 되고, 그죠? 5, 50이 되죠. 그죠? 50이면 3이 되죠. 그죠? 45가 되니까 13개가 들어있구나 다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총 13개가 들어있다. 15의 배수가 200가지 자연수 중에서. 자, 이제 35번입니다. X연산 Y를 다음과 같이 정의했습니다. X-Y 합집합 Y-X. 그럴 때 A가 1, 2, 3, 4고 B가 1, 2고 C가 1, 3, 5입니다. 그럴 때 A 연산 B 연산 C를 구해라. 약속이죠, 약속. 그렇죠? 약속입니다. 자, 우선 A 연산부터 첫 번째 구합니다. A 연산 B. 자, 근데 이거하고 뭐하고 같다고 그랬죠? X 연산, 아까 했습니다, 우리가. X 연산 Y는 이렇게 쓸 수 있다고 그랬죠? X 합집합 Y에서 X 교집합 Y를 뺀 것과 같다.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뺀 것과 같다. 이게 대칭 차집합과 똑같죠? 그렇죠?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게 X와 Y면 이 부분이죠. 그죠? 이 부분. 합집합에서 교집합을 뺀 거. 이거는 X-Y와 Y-X를 합한 거와 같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더 편리할 때도 있습니다. 자, A는 어떻게 됩니까? A는 1, 2, 3, 4, 9. 동그라미. B는 뭐죠? 1, 2죠. 그죠? 이거의 합집합은 1, 2, 3, 4죠. 그죠? 교집합은 뭡니까? 1, 2니까 1, 2, 3, 4에서 1, 2를 빼면 뭐가 되죠? 1, 2, 3, 4 합집합에서 교집합 1, 2를 빼면 3, 3, 4가 되죠. 그죠? 따라서 이건 뭐가 됩니까? 3, 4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3, 4하고 C하고. C는 뭡니까? C는 1, 3, 5죠. 그죠? 두 개의 합집합 뭡니까? 1, 3, 4, 5죠. 1, 3, 4, 5에서 교집합은 3이죠. 3 빼면 뭐가 됩니까? 1, 3, 5가 되죠. 그죠? 1, 3, 4, 5에서, 1, 4, 5가 되죠. 1, 4, 5. 1, 3, 4, 5에서 교집합이 3이니까 3을 빼면 1, 4, 5가 되죠. 1, 4, 5. 그래서 이거의 모든 원소의 합은 10이 되는 거죠. 그죠? 답은 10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36번입니다. 전체 집합 U의 두 부분 집합 A, B에 대하여, 그렇죠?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24, A의 원소의 개수가 8, B의 원소의 개수가 12, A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의 개수가 9개, A 교집합 B의 개수를 구해라. 이걸 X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 원소의 개수 구하는 건데, 원소의 개수 구하는 건 이게 성립합니까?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A의 개수에다가 B의 개수를 더해서 A 교집합 B의 개수를 빼면 되죠. 그죠? 이거 성립합니다. 자, 그러면 볼까요? 자, 우선 요거부터 볼까요? 요거 어떻게 됩니까? N, A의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은 A 합집합 B의 여집합과 같죠. 그죠? 이게 9란 얘기죠. 그죠? 이건 뭡니까? 전체 집합에서 A 합집합 B를 뺀 게 9개니까 전체 집합의 개수를 구할 수 있죠. 그죠? 전체는 이렇게 24개에서 9개를 빼면 15개가 되죠. 그죠? 아, 합집합의 개수 15개구나. 자, 이 식 볼까요? 15개는 A 원소 몇 개입니까? 8개에다가 B의 원소 12개 더해서 교집합 빼면 되죠. 그죠? 따라서 X는 20에서 15를 빼니까 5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5개가 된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